안녕하세요. 나주빛가람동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승정입니다. 올해 제가 마을에서 활동한 내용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가장 최근 마을 주민총회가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서 처음으로 온라인 화상회의 방식을 선택했는데요. 주요 안건에 대해 논의하고 중요한 사항들을 현장 투표에 붙여 주민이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마을 곳곳을 방역하는 것은 물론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도 힘썼습니다. 길거리 교통정리를 하며 자발적인 봉사활동도 이어갔습니다. 또 마을 활동가로서 다양한 경험을 하였는데요. 화순과 고성에 방문하여 마을 조사와 컨설팅을 하였습니다. 더 많은 마을이 즐거운 활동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마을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연말연시 즐겁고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